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와의 이별 건강하게 헤어지는 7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종종 우리에게 깊은 상처와 스트레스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에서 벗어나 건강하게 헤어지는 것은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회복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와의 이별을 건강하게 이루는 7가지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결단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했다면 그 결단을 확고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감정적 조작과 설득을 통해 다시 관계를 지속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내린 결단이 옳다는 것을 믿고 흔들리지 않도록 자신을 단단히 다잡아야 합니다. 결단력을 유지하는 방법으로는 매일 자신에게 결정을 상기시키고 그것이 당신의 행복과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되새기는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철저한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이별은 감정적으로나 실질적으로 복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별 과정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사를 해야 할 경우 새로운 거주지를 미리 확보하고 법적인 문제가 있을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이별 후에 생활에 필요한 재정적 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철저한 계획은 이별 과정을 더 원활하고 스트레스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 방법은 지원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별 과정에서 친구, 가족, 상담사 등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의 지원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결정을 지지하고 감정적으로 힘든 순간에 큰 위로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의 대화를 통해 감정을 나누고 상담사를 통해 전문적인 조언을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지원 네트워크는 당신이 이별 과정을 건강하게 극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방법은 나르시시스트와의 모든 접촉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이별 후에도 당신을 조작하려고 하거나 감정적으로 괴롭히려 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전화, 메시지, 소셜 미디어 등 모든 연락 수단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의 전화번호를 차단하고 소셜 미디어에서 차단하거나 삭제하는 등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모든 접촉을 차단함으로써 당신은 감정적으로 더 안정되고 이별 후의 회복 과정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이별은 매우 감정적인 경험일 수 있습니다. 분노, 슬픔, 혼란 등의 감정이 들 수 있으며 이러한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슬플 때 울거나 화가 날 때 운동을 통해 감정을 표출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써 감정적인 회복 과정을 건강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자기 관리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이별 후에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을 통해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고 독서, 명상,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정신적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조깅을 하거나 저녁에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관리는 당신이 이별 후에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방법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이별은 매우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일 수 있으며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담사나 심리치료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정기적으로 상담을 받으며 감정적인 지원을 받고 필요한 경우 법적인 조언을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의 도움은 당신이 이별 과정을 더 원활하게 진행하고 감정적으로 건강하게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이별을 건강하게 이루는 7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방법들을 잘 실천하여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